안녕하세요. 아산아코팝스 강사 오윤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코디언의 구조와 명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코디언은 건반악기로서 소리가 나는 원리 자체가 가운데 바람통을 이용해서 좌우로 피었다 오므렸다 하면서 나오는 그런 건반악기, 화음악기입니다. 즉 바람을 만들어서 소리를 내는 종합 화음악기라는 얘기입니다. 다른 악기는 예를 든다면 한 가지씩밖에 못하죠. 기타는 박자를 치고 또 색소폰이나 클라리넷 같은 것은 노래를 할 수가 있고, 그래서 반드시 그 한 가지밖에 못하는데 이 건반악기 중에서 아코디언은 왼쪽과 오른쪽에서 그 역할이 분담이 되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는 멜로디를 하고 왼쪽에서는 베이스를 치는, 박자를 치는 그러한 악기입니다. 즉 한 가지 악기에서 오케스트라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. 아코디언 한번 사진을 보여주시죠. 자, 아코디언의 사진을 보면은 각 부분에 대해서 명칭이 있습니다. 우선 아코디언이 이렇게 크게 네모 반듯하게 생겼다면은 그 중에서 오른쪽 부분에 보이는 것, 지금 여러분들 그 사진에서 보듯이 오른쪽 부분에서 보이는 것은 건반 부분입니다. 이 건반 부분은 피아노나 올겐처럼 똑같습니다. 피아노와 같이 흰 건반과 검은 건반 위에 흰 건반과 검은 건반으로 예, 순차적으로 열이 생겼는데 이것은 오른쪽에 있다는 것이고, 그 중에서 특징인 것이 아코디언은 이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파부터, 파부터 시작되는 악기가 있고요. 그 밑에서부터 솔부터 시작되는 악기가 있어요. 그래서 파부터 있는 것과 솔부터 있는 것은 크기 자체가 다소 작기 때문에 그 음의 영역이 좁아서 연주할 때 좀 불편합니다. 즉 솔부터 있는 것은 연주할 때 좀 불편하다는 그런 뜻이죠. 그 다음에 이후에 검은 건반과 흰 건반을 합쳐가지고 몇 건 몇 건 그러는데 대개 건수가 삼십이 건, 삼십사 건, 삼십칠 건, 사십일 건, 사십삼 건 이렇게 앞 건반수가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삼십사 건과 삼십칠 건짜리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악기를 사실 때, 구입하실 때 삼십사 건인가 삼십칠 건인가 이런 거를 잘 생각, 저, 보셔가면서 사시면 되고요. 이 건반이 높을, 건반 수가 높을수록, 높을수록 많을수록 음폭이 영역이 크다는 그런 뜻입니다. 연주하기 편안하겠죠. 자, 그 다음 연주를 할 때는 아코디언은 왼손과 오른손이 각자 역할이 틀리는데, 오른손 왼손 손가락 모양새를 잘 보시면 연주를 할 때 계란을 쥔 것처럼, 탁구공을 쥔 것처럼 이렇게 구부려서 연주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래서 탁구공을 쥐인 듯 구부려 가지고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건반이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움직, 손가락 건반, 흰 건반 위에다 올려놓고, 자, 이렇듯이 왼쪽과 오른쪽이 전부 다 계란을 쥔 것처럼 구부려서 연주하는 것이 특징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오른손의 건반을 섭렵을 할 때 일반적으로는 피아노 운지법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. 즉 여러분들이 피아노 학원에 가서 배워, 배워보신 분들은 피아노 운지라는 것이 있어요. 그걸 기초로 해서 공부를 하는데 특징적인 걸 한번 보세요. 일반적으로는 운지가 여러 가지 한 다섯 여섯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는 이게 피아노 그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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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급반에 들어갔을 때 도를 엄지, 레, 미, 파가 들어갈 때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죠. 이게 상향일 때입니다. 파. 마지막 그래서 한 옥타브가 다 쳐지는 거예요. 하행을 합니다. 도, 미가 이번에는 하행을 하니까 위, 위로 오죠. 레, 도. 이래서 한 손가락이 그 아귀가 손가락이 그 번호가 맞춰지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참고를 해서 어, 여러분들이 아코디언의 운지를 참고를 해서 아코디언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미파가 진행될 때 손가락의 생김새가, 손가락이 이렇게 돼 있으면 짧고 조금 길고 아주 길고 또 짧고 짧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구부린 상태에서 건반악기에다 그대로 올려놓으면은, 손가락을 올려놓으면은 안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는 좀 중간 정도에서 눌렀을 때 요건 조금 더 들어가고 이건 아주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왼쪽은 어떻게 되나요? 왼쪽 지금 손, 손목은 이것도 마찬가지 손가락 번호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일 번이 일 번서부터 오 번째 손가락이 있지만 이쪽 손가락은 건반악기를 짚을 때는 이걸 거의 다 써야 돼요. 다, 다섯 개를 다 골고루 섞어가면서 쓰는데 얘는 이쪽은 일 번과 오 번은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. 초급, 초급자들이. 그러니까 신경 쓰시지 말고 일 번과 오 번은 아주 고수들이 됐을 때 사용한다. 지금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왼쪽 베이스를 배우는 것은 여기 사 지, 삼 지, 이 지가 주로 나오는 거예요. 그 꼬부린다고 그랬지. 이것도 같이 꼬부려요. 자, 꼬부려서 이 밴드, 이 사이에 밴드 사이에 쭉 손을 넣으시면 이렇게 넣으시면은 손바닥이 요 모서리까지 나올 때까지 넣으세요. 여기 이쪽 덜 들어가면은 이게 집히지가 않으니까 쑥 집어넣어서 충분하게 집어넣고 난 다음에 꼬부리시면 이렇게 꼬부리 계란 친 것처럼 꼬부린다고 그랬죠. 꼬부리시면은 집히는 것이 여기는 지금 음, 이 베이스라고 그래가지고 왼쪽 버튼인데 이 버튼이 여러 개가 있어요. 많은 것은 백이십 개. 그래서 이 버튼 수가 짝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초등학생용들은 삼십사 번, 삼십사 베이스, 베이스가 이 버튼 수가 삼십사 개. 그 다음에 그 위에 것이 육십 베이스, 칠십이 베이스, 또 뭐 팔십 베이스, 팔십이 베이스, 그 다음에 구십 베이스, 구십육 베이스, 많은 것이 백이십 베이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 베이스라는 것은 왼쪽 베이스는 이쪽에서 도레미파를 치는 것처럼 이쪽도 도레미파를 칠 수가 있어요. 근데 일반적으로 이쪽은 버튼을 눌렀을 때 떨림판이 하나가 울리는 게 있고 눌렀을 때 세 개가 울리는 게 있어요. 예컨대 이렇게 이런, 이런 경우에는 세 개가 울려요. 예를 들어 이런 거는 하나가 울려요. 이게 도인데요. 도, 요걸 누르면 도미솔 이런 식으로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그 열수에 따라서 울림판이 틀립니다. 뒷장 뒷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우선 개괄적으로 여기가 일 열이에요. 이 바람통을 중심으로 해서 첫 번째 걸려있는 이 코드의 베이스, 이 베이스가 일 열인데 일 열을 칠 때는, 일 열을 칠 때는 떨림판이 하나가 울려요. 이 열, 일 열, 이 열, 삼 열, 사 열, 오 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일 열을 칠 때는 떨림판이 하나 울린다. 여기 떨림판이 하나 울린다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일 열이거든요. 그렇게 일 열을 칠 때는 떨림판이 하나 걸립니다. 자, 두 번째를 누를 때는 떨림판이 하나 걸린다. 요거 일 열과 이 열은 떨림판이 하나가 걸립니다. 자, 세 번째 열을 한번 보세요. 세 번째 열은, 자, 일 열을 갖다 부를 때 뭐라 하냐면 대위 베이스라고 해요. 이 열을 부를 때는 기본 베이스라고 해요. 삼 열을 부를 때는 장조 장화음 코드를 누르는 베이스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사 열을 누를 때는 단화음 마이너 코드를 누르는 그 코드를 누르는 것이고, 오 열째에는 seventh 코드라고 해서 seventh 코드를 누르는 것이고, 육 열까지 있는 악기는 요건 감 칠화음이라고 해서 감 diminished 코드라고 그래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육 열까지는 아주 상급자가 되기 이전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왼쪽 베이스를 섭렵을 할 때는 일 열, 이 열, 삼 열, 사 열, 오 열까지만 여러분들이 잘 치시면은 모든 악기의 그러한 그 음을 구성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예컨대 지금 저 뒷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거 일 열에는 어떤 역할이고 이 열은 어떤 역할이고 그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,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 버튼은 짝수로 구성이 되어 있다. 베이스라고 부른다. 즉 코드, 코드를 치는 것이다. 각 열마다, 열마다 떨림판의 숫자가 틀린다. 그래서 여러분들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쉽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즉, 그 여러분들 책 나눠드린 완전 아코디언 교본 삼십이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시간 되는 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아코디언은 리드의 열수에 따라서 뭐 이 열, 지금 이 왼쪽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이 열 악기다, 삼 열 악기다, 사 열 악기다, 오 열 악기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, 이 열마다 그 기능이 틀리다. 즉 아까 얘기한 대로 왼쪽은 코드, 화음을 기본으로 해서 연주하는 것이다. 자, 이쪽에 첫 번째 줄은 아까 얘기한 대로 대위 베이스, 두 번째 줄은 기본 베이스, 세 번째 줄은 장화음 베이스. 이 장화음 베이스는 여러분들 그 가요 책을 보게 되면 아니면 음악 책을 보게 되면 위에, 위에 영어로 대문자로 써 있어요. 그것이 장화음 코드고요. 베이스 버튼이고요. 또 그 옆에, 그 옆에 사 열짜리는 단화음 패턴인데 요거는 영어로 마이너, 마이너 코드라고 해서 소문자로 써 있어요. 그 다음에 더 벌려주면은 diminished 코드라고 해서 오 열은 아, 즉 오, 오열은 seventh 코드라고 그래서 seventh 코드, 즉 사, 그 사열에서 두, 다, 두 음을 두 단계를 더 올라간, 예를 들어서 도미솔 했을 때 솔, 라, 시에서 시까지 걸려있는 음, 음 네 개가 울리는 것이기 때문에 요 소리가 더 웅장하겠죠. 자, 이래서 일반적으로 오열짜리를 사용한다. 그 다음 손가락 운지법이 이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열과 오열은 사용을 잘 않는다고 그랬어요. 여기서 이쪽 왼쪽 그 운지를 할 때는 특히 사지, 삼지, 이지를 주로 사용을 해요. 그런데 이것이 같이 세 개가 같이 놀질 않고 사지하고 삼지하고 놀 때가 있고 사지하고 이지하고 놀 때가 있어요. 그 무슨 얘기냐면, 자, 손을 쑥 집어넣어서 C 코드를 기준했을 때, 손을 이렇게 쭉 집어넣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서리까지 나온다고 그랬죠. 이 통에. 자, 손을 쑥 집어넣으세요. 자, 손 모서리 오고 여기 통 꺾어지는 데까지 와서 손을 살짝 구부려요. 구부려서 손을 구부리면 아코디언은 이 가운데 도톨도톨하게 파진 부분이 있고, 위에 이렇게 올라가 보면은 여기 위에도 파진 부분이 있고, 여기 아까 가운데 파진 부분이 있고, 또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파진 부분이 있어요. 왜 이것이 파져 있느냐면, 표시를 해놨느냐면은 이 건반이 이쪽에 백이십 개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쉽게 눈에 안 보이는 곳에 있어서 찾아가기 좋게 하기 위해서 표시를 해준 것 뿐이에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는 우선 가운데서 손을 쭉 집어넣어서 두, 이렇게 도를 중심으로 해서 손을 쭉 집어넣어서 계란처럼 꼬부린다. 자, 그 다음에 꼬부리고 난 다음에 두 개를 살짝 찍는데 사지, 삼지만 찍는다. 그 다음에 이 찍을 때 아래 위로 찍으면 안 돼요. 개가 기어가는 것처럼 비스듬히 사지를 찍고 삼지가 당겨서 좀 안으로 당겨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왼쪽 바람통에 바람을 넣어주기 위해서는 손 등으로 당기고 손바닥으로 밀고 이런 형태를 취해야만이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서 벨로즈, 바람통을 열고 닫는 것은, 열고 닫는 것은 부채살을 핀 것처럼. 자, 닫습니다.
이런 형태로 연주를 하시는 것이 좋아요. 물론 여기서 부채살을 핀 것처럼 했을 때 이때는 좀 쉽죠. 근데 연주를 잘 할 때는 이걸 들어가지고 반대로 이렇게 다려야 멋있는데, 이렇게 하게 된 경우에는 힘이 들어요. 아코디언을 이 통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굳이 힘써서 하시지 말고 왼쪽 무릎 위에다 올려놓고, 무릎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, 이거 이제 연주 자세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왼쪽 무릎, 무릎에다 통을 올려놓고 손을 쑥 집어넣는다, 꼬부린다, C 코드 도톨도톨하는 걸 먼저 찾는다, 그 다음에 사지, 삼지를 찾는다, 그 다음에 손등으로 민다, 자, 그 다음에 닫는다. 음악책에서 초심자들을 위해서 친절하게 해주는 것이 뭐냐면 열고 닫으라는 표시를 열을 때는 이렇게 V자 이렇게 체크하는 그런 표시를 그려놨어요. 그 다음에 닫으라는 소리는 이렇게 디귿자 한 것처럼 이렇게 엎어놓은 게 있어요. 닫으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걸 음악책을 보게 되면 한 마디나 두 마디를 열고 한 마디나 두 마디를 닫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주를 할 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한 마디를 열고 하나, 둘, 셋, 넷 한 마디를 닫아도 돼요. 그런데 책에서는 여유롭게 하기 위해서 두 마디씩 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두 마디를 열으라는 소리예요. 그 다음에 두 마디 또 닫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닫는 거예요. 그래서 열고 닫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피아노 치신 분들이 와서 얘기할 때는 피아노를 치기 때문에 노래를 잘 쳐요. 나비야, 뭐 고향에 뭐 무슨 뭐 유행가도 쳐요. 오른손은 치는데 왼손을 안 배워보니까 힘들다고 그래요. 그 왼손을 배울 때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, 제가 말씀드린 순서대로만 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질 않아요. 다만 여기서 팁을 말씀드리면 가운데 쓱 넣었을 때 이거를 처음에 한꺼번에 다 백이십 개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는 샵이나 후렛이 없는 노래, 즉 초등학교 노래 정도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거를 칠 때는 코드가 필요가 없어요. 이쪽, 이쪽에서 칠 때는 세 개밖에 필요하지 않아요. C 코드, 고의 G, C, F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손을 쑥 집어넣어서 C를 갖다 이렇게 더듬어서 한번 넣고 두 개를 살짝 찔러봐요. 아, 이게 C구나. 그렇게 두 개를 위로 올려보세요.
아, 이게 G구나. 이게 옆구리 달려 있어서 처음에는 힘들어요. 그런데 처음에는 한 일주일 정도나 한 달 정도는 여러분들이 앞에다 거울을 놓고 요거를 이렇게 봐가면서 하셔도 돼요. 그러나 나중에는 안 보고 여러분들이 잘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C, D, F를 우선 먼저 섭렵을 한다. 그러면은 초등학교 노래 정도는 다 칠 수가 있다. 그런 뜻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얘 코드는, 코드는 상중하로 이렇게, 노래는 보편적으로 어, 세 개의 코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즉 삼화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그랬는데, 코드가 C 코드로 시작을 하면은 C 코드 위에 G 코드, G 코드, 요 G 코드 밑에 C, C 코드 밑에 F, 이렇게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묶어서 노래가 만들어져요. 일반적으로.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거를 아시고 처음엔 막 외우려고 하시지 말고 어느 노래, 예를 들어 나비 하나라면 나비야 나비야 이렇게 세 개 코드만 알게 되면 다음번 어떤, 어떤 노래가 나왔을 때 그것을 점차적으로 한 개씩 한 개씩 늘려가시면은 이것이 다 백이십 개가 자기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. 자, 교호 베이스라고 그래서 교호 베이스라고 여러분들이 혹시 연주했을 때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C, M, C, M, 나비야 나비야 이런 식으로 C, M, C, M, G, M, G, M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럴 때는 초심에는 천천히 치지만 천천히 쳐서 G, M, G, M, F, M, F, M 이렇게 치지만 요것이 어느 정도 숙달이 되셨을 때는 요 음을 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치면 여러분들 느낌이 올 거예요. 좀 변화를 줍니다. 보세요. C, M, G, M, C, M, G, M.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거 뭐 교호 베이스라고 그랬는데 쿵짝 쿵짝 이렇게 교호 베이스라는 게 소위 얘기해서 삼각주법이라고 그래요. 이거를 치는 원인은 C, M, C, M 치는 것보다는 위에 G, M을 치고 내려옴으로 해서 음색의 변화를 준다. 좀 뭔가 바뀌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시간이 되시면 처음에 기본 베이스를 치다가 교호 베이스로 한번 바꿔서 치는 것도 많이 연습을 해 주시길 바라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첫째 줄과 둘째 줄은 도레미파를 치는 줄이라고 했어요. 이걸 가지고 이쪽에서 도레미파를 첫째 줄과 둘째 줄 가지고 도레미파를 한번 쳐볼게요. 도죠, 미, 레죠, 미죠.
도, 이렇게 이쪽에서 도레미파를 가지고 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지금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왼쪽에서 치는 도레미파는 이쪽에서 치는 도레미파하고의 차이점이 뭐냐? 한 옥타브가 이쪽이 높아요. 예를 들어서 여기서 도를 누르고 이쪽에서 도를 누르고 이 차이점이 뭐냐? 같은 도를 눌렀습니다만은 이쪽은 한 옥타브가 높고 이쪽은 한 옥타브가 낮고 그런 차이가 있어요. 자, 지금까지 오른쪽과 왼쪽의 그 베, 베이스 또 건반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, 이번에는 여러분들 아코디언 보시면은 왼쪽에 이렇게 이렇게 폴뚝폴뚝 뛰어나온 게 있어요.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넓게 펼쳐가지고 표시가 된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. 이것은 뭐냐면 음색 조절기라고 해요. 음색 조절기는 뭐냐면 좌우에 다 떨림판이 걸려 있는데 이거 떨림판이 숫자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, 이쪽에서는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져 가지고 이 파리똥처럼 이렇게 점점 점점 찍혀져 있어요. 이것이 음색 조절기의 숫자판이에요. 그러니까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딱 쳐다보면은 네 개 땅땅땅 찍어놓은 것 있고 세 개 찍어놓은 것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요거를 사 열짜리가 있고 삼 열짜리가 있고 이 열짜리, 그걸 누를 때마다 소리가 틀려요. 한번 보세요. 이건 사 열짜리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삼 열짜리예요. 세 개, 세 개 걸립니다. 자, 일 열짜리 눌러볼게요. 여기 하나 울리는 거예요. 이렇게 누를 때마다 그 음색이 변하기 때문에 연주를 할 때 가끔씩 교환, 교환해서 쓰기도 하고, 여러분들 초심자 때는 그냥 그런 거 어려우니까 뭔가 하나를 찔러놓고 그냥 연습, 연습하시면 됩니다. 요 다음 시간에 시간이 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더 구체적으로 더 연결시켜서 다시 한번 또 강의를 드릴 테니까 예, 기다리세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